레이기 26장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이민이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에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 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가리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조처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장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내 언약을 이행하리라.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땅에서 인도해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몽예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교례를 멸시하며 마음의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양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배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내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끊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흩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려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곧 나도 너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을지라도 너희 중에 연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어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 주리니. 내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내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배나 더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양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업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험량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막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헛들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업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 때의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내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집 밟혀 넘어지리니 너가 원수들을 맞을 힘이 없을 것이요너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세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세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하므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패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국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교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 출애이기 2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유하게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내가 정한 값은 성물 살로부터 예순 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길로 은 50세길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길로 하며 다섯 살로부터 성물 살까지면 남자면그 값을 20세길로 하고, 여자면 13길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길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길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길로 하고, 여자는 13길로 하라. 그러나 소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것이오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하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월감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다 거룩할 것이며 부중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오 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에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오 분의 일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을 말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호멜지기에는은5 0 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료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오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흰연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유하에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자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천 그를 위하여 기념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 지며, 그가 판밭은 희년의 그판사람곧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계로 하되, 이십 개라를한 세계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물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곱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오분의 일을 대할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에 열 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다 거룩하리니 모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